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메가크리퍼입니다. 방금 18분을 지나가지고. 자, 그럼 콩 수류탄.
맨날 차고 있어요.
야, 그만 차!
한 번만.
우리 사람한테 던지는 게 목적이야.
신발까지 벗겨졌어.
아, 춥다.
핫팩 있잖아.
니마, 저기다가 핫팩 한번 넣어볼까?
됐어, 씨.
<laughs> 그러면 빨리 터질 텐데. 야, 빨리.
<laughs>
야, 터졌는데, 그거?
안 터졌어. 부풀어 올랐잖아.
야, 그만해, 제발!
어, 가자. 안 들어.
자, 사람 많이 오는.
야, 깼어. <laughs> 뚝배기 됐어.
야, 나 원래 끼라고 있는 거야. 야, 핫팩까지 넣어봐. 핫팩 찢어갖고 거기다가 화약 넣어봐.
안 돼. 야, 가위가위보로 정해.
여기 제. 뭐?
가위가위보로 정하자.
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.
뭐.
넣어.
아씨.
<laughs> 핫팩 찢어갖고 거기다가 넣어.
나 어차피 핫팩 있지.
어?
나 핫팩 집에 더 있어.
그니까 빨리 그거 찢어갖고 넣어.
야, 그 대신 넣는 대신 네가 우리 집에 가자.
알았다. 빨리. 빨리 화약 넣어. 화약 장전.
얼었어, 내 손도.
에휴. 빨리 해라.
동상 걸렸어. 아.
나 지금 동상 걸리기 일부 직전이야.
나 동상 한번 싸웠어, 벌써.
니는 주머니에 손 넣고 다녀서 좋지만, 어? 나 지금 카메라 들고 다니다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?
알았다, 그다음 바꿔 가자.
빨리 해.
안 덮여.
저거는 잘 뜯더니만.
아이씨, 그때도 손 안 걸려. 손 안 걸려.
여기 뜯는 거 있잖아, 여기.
아, 집에 하나 먹었어.
먹었냐? 진짜?
어?
먹으면 사람 죽는데.
들어갔어.
자.
들어갔어, 이제. 지금 조금밖에 안 씹어.
그 정도면 됐다.
어떡하자.
됐다. 됐다. 이제 넣어라.
야, 하양 이거
자, 그러면 이제 화약을 넣었습니다. 넣습니다.